지금 보면은 저런 새싹들도 되게 귀엽다고. 우리 어린이들처럼 아주 예뻐. 그래서 야, 저게 새싹은 어떻게 보면 또 꽃으로 볼 수도 있겠구나. 그래서 이제 그거를 약간 기분 좋은 사람들, 이렇게 사랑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기분 좋은 사람들은 이제 꽃으로 보일 수도 있겠구나라고 해서 이제 그거를 실이나 쓰고 내 그림을 그린 적이 있었는데, 그 새싹을 그러니까 꽃으로 변형시켜도 된다 이거지. 응? 자기가 이제 보기에 따라서 그렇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되게 다 그림처럼 보이잖아. 다 이파리가 다 이제 꽃으로 다 그릴 수가 있겠지. 바꿔서.
나무 그릴 거야.
나무 그리고 싶어? 그래. 아니, 소나무 그리면 완전 멋지겠다.
소나무.
어, 엄마는 저, 저 조그만 저 꽃, 꽃 그릴래. 개망초 그릴래.
저것도 예쁠 것 같아. 이것도 예쁠 것 같고 저것도 예쁠 것 같아.
응.